건설 현장에서 살아남기 프로젝트. 체감 마이너스 십일 도 실화냐? 세 겹씩 입음 덜덜. 주차 등록해서 오늘부터 차로 간다. 여유로워진 아침. 굴착기 볼 때마다 저러고 있음. 애도 아니고. 돼지게 추워요? 덜덜덜. 벌써 코끝이 찡함 샤갈. 내일은 눈 온다던데 망했네. 대마 낼래 말래. 에어가 자꾸 새서 이슈가 생김. 난 알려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알려주더라. 너무 추워서 잠깐 쉬러 가는 중. 하, 이 어묵 국물 스틱 드셔보신 분? 진짜 노가다의 맛인가? 허벌나게 맛있어서 끝내줍니다잉. 요래요래 쓱 까주면 해장킥. 요놈도 붙여주고. <laughs> 계속 파, 계속 파, 도레미파. 오늘의 함바 메뉴. 오늘은 다른 함바집 왔어요. 저쪽 신사분께서 핫초코 사주셨습니다. 진짜 너무 추워서 얼굴이 없음. 그래도 보이긴 합니다. 마그마가 숨쉬고 있다. 따뜻한 비타오백 나왔습니다. 또 쉬러움. 하, 어묵 스틱 다 팔림 없어. 역시 맛있는 건 금방 품절 나는군. 아싸 퇴근. 아니 여러분, 요즘 제가 피부가 안 좋아진 이유가 있었어요. 진짜 무조건 세수하세요.